아, 진짜. 아, 진짜 카툰 네트워크 감성이야. 맞아, 미국 애니. 왜 그래?
하!
아?
만나서 반가워. 요란 닌자 레인저 등장!
아, 멋있네.
하! 요란 인법! 젠카이!
어지러워. 응?
요괴의 기운 천수가 위에 있구나!
진짜 옛날 애기들 만화 보는 것 같다. 깨깨깨깨깨.
잠깐만, 얼른 꺼져!
깨깨깨깨. <laughs>
사냥총, 뭐야?
왜 다리 떨어져? 이게 뭐야? 깨깨깨깨깨. 깨깨깨깨깨깨. 뭐야, 개짜는 변신, 개짜는 로봇이다. 와, 로봇은 못 참지. 뭐냐야야. <laughs> 개못생겼다.
우람한 상인 인형이군.
와, 칼까지 있어.
잔기교 따위!
바나나 칼인가? 이걸 받아내. 아, 비술이다.
어?
와, 이거, 야, 잠깐만. 야, 이건 짚고 넘어가야 돼. 야, 이건 <laughs> 개쩔었다. 와, 야, 이거 너무 좋았다. 띵.
때가 됐네. 사세구를 읊을 준비는 됐나?
어? 이거 그거 같죠? 예, 보시면 고글에 이거 있잖아. 에임이 있잖아, 에임. 이게 라파 궁극기를 연출한 것 같아. 와우. 깨깨깨깨. 깨깨깨깨깨. 깨깨. 오, 깨깨깨깨.
오이, 요란 멸파살진!
오이. 진짜 대놓고 씹덕 닌자 컨셉이네.
사냥 종료.
아이고. 어.
이대로 끝이야. 그냥 옛날에 뭐 티미의 수호천사 이런 거 있잖아. 이런 거나 그 느낌이 제일 강했어. 파워퍼프걸 이 느낌이 제일 강했어. 전형적인 카툰 느낌의 그거고, 이런 조그만 여자애가 적들을 물리치는 그런 거다 보니까 파워퍼프걸 느낌이 제일 강한 것 같아. 이런 것도 있네. 그림체가 조금 성숙해졌네. 근데 나는 안 봐가지고, 나는 파워퍼프걸 볼 시간에 차라리 벤텐이나 그런 걸 봤지. <laughs> 아니 근데 라파 거르시려는 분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이런 애니메이션 같은 거를 진짜 완전 개 기깔나게 뽑아야지 이제 사람들 환심을 사는데 그 정도의 임팩트는 없는 것 같다. 이제 남은 건 뭐다? 캐릭터 PV랑 그런 거에서 사람들의 환심을 사야 되지 않을까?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건 라파 바이럴 영상이 아니라 그냥 재밌는 애니메이션 같다. 오케이?